이건 도대체 뭐지? 궁금하시지 않나요? 전기 충격기 같이 생긴 이건 모기 해충 퇴치기입니다. 아웃도어용으로 출시된 제품이죠. 그리고 에이포 용지 사이즈보다도 작은 이 친구는 휴대용 태양광 충전기입니다. 그럼 이 신기한 아이템들을 한번 살펴볼까요? Hi guys! 안녕하세요, 레멘입니다. 지난 영상에 이어서 나이트코어의 신기한 아이템 두 가지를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원래 네 개를 한 번에 소개를 해드리려고 했는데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지난번 촬영하고 이번 것도 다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역시 먼저 빠르게 언박싱부터 가보죠. 박스에는 스펙이나 명칭 이런 것들이 있고요. 설명서 있고 보증서 있고요. 야, 얘는 와 너무 크다. <laughs> 커. 이런 것도 있고요. 요거 뭔지 아시겠죠? 여기 넣는 거 딱 감 오시죠? 케이블 이렇게 있습니다. 자, 다음은 이 친구인데요. 이런 아이템입니다. 제가 예전에 이거 되게 어, 괜찮겠다 싶었던 아이템인데 나이트코어에서도 이게 나오고 있더라고요. 설명서랑 보증서랑 뾱뾱이 포장이 잘 돼 있고요. 야, 이제 태양광 패널이 이렇게 작게 나오는구나. 오, 아, 여기 단자가 있구나. 뭐 이렇게 돼 있습니다. 먼저 제 솔직한 소감 겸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, 한 개의 아이템은 뭐 그냥저냥 했고요. 한 개는 오, 이거 괜찮은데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우선 그냥 저냥이라는 생각이 좀 들었던 아이템부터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. 괜찮다고 생각되는 아이템 뒤에서 말씀드릴 거니까 영상은 끝까지 보시는 걸로. 훈증기, 퇴치기라고 이야기를 하죠. 이 친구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마 많은 분들이 모기는 정말 싫어하실 거예요. 진짜 극혐. 그래서 여름이 되면은 집에서 홈매트라고 하죠. 그런 것들 다 하나씩 사용하실 텐데요. 사실 집보다는, 실내보다는 밖에 나가면 모기나 해충들이 더 많죠. 그래서 보통 밖에 캠핑이나 백패킹을 가실 때 모기 기피제를 뿌리시거나 혹은 제일 좋은 건 모기 잘 물리는 친구 옆에 있는 게 진짜 짱인데요. <laughs> 이런 아이템이 있다는 게 저는 정말 신기했습니다. 사실 서마셀이라는 그 브랜드의 제품은 인터넷으로 보기는 했었거든요. 이렇게 실제로 나이트코어에서 이런 제품이 나오고 있었습니다. 우선 스펙을 보면요. C타입 충전 방식이고 배터리 용량은 만입니다. 이일칠공공 리튬 이온 배터리 두 개를 사용했고 무게는 삼백십이 그램입니다. 훈증기를 사용했을 때 밖에서는 십육 피트, 실내에서는 십일 피트의 구역을 커버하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. 십육 피트면은 한 오 미터 정도의 구역을 요게 커버를 해준다고 하네요. 방수 등급은 아이피엑스 오 등급입니다. 크기는 아이폰과 비교해 보시면 대충 이 정도구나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무게는 네, 묵직한 편입니다. 스펙 표에서는 백오십 그램이라고 적혀 있길래 오, 되게 가벼운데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배터리 빼고 측정을 했나? <laughs> 제가 실제로 측정을 해보니까 삼백 그램 정도 됐고요. 기본적으로 두 가지 기능이 있습니다. 아, 아니다. 세 가지겠구나. 첫 번째는 집에서 많이 쓰시는 홈매트 같은 그런 훈증기. 두 번째는 고주파 발생기 기능도 있습니다. 여기서 이십오 킬로헤르츠에서 사십 킬로헤르츠의 고주파를 찡 내보내가지고 모기뿐만 아니라 해충, 쥐, 뱀, 바퀴벌레 등이 오지 못하게 하는 그런 기능이 있다고 하고요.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보조 배터리로 사용을 할 수 있는 보너스 같은 기능이 있습니다. 겉모습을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 위쪽에 이 검은 부분이 보호망 같은 건데요. 뜨거워졌을 때 화상을 입지 않게 보호해주는 그런 망입니다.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요. 그냥 이렇게 빼면은 빠져요. 예, 다시 낄 때는 껴주면 되고요. 근데 이거 약간 티엠아이긴 한데 처음에 아무 생각 없이 이쪽 면을 손으로 하고서 이렇게 잡아 뺐다가 이 손바닥이 조금 까졌습니다. 예, 그래서 이걸 뺄 때는 꼭 옆을 잡고 이렇게 빼줘야 되고요. 왜냐면 여기가, 여기가 살짝 날카롭더라고요. 예. 아무튼 위쪽에 훈증기 그 칩을 넣는 부분이 위치를 하고 있고요. 아래에 액정과 버튼이 있습니다. 왼쪽이 고주파, 오른쪽이 훈증기입니다. 양 옆으로 스피커가 위치하고 있고 여기서 양쪽으로 소리가 나오는 거죠. 위쪽에는 C타입 단자가 있고 뒤쪽에는 클립이 있습니다. 그리고 아래에 버튼이 있어서 옆으로 밀어주면 안쪽에 배터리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뚜껑 안쪽에는 모델명과 스펙 표기가 되어 있고요. 작동 방법은 아주 심플합니다. 버튼을 아무거나 하나 살짝 눌러주면은 배터리 잔량이 표시가 되고요. 고주파 버튼을 꾹 길게 눌러주면 켜지면서 사용 가능한 시간이 액정에 표시가 됩니다. 훈증기도 똑같이 버튼을 꾹 눌러주면 사용 가능 시간과 아웃도어라고 표시가 되죠. 버튼을 눌러주면 인도어, 아웃도어 모드가 바뀝니다. 아웃도어일 때 시간이 짧네요. 그리고 역시 훈증기 모드와 고주파 모드를 동시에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. 근데 이게 고주파 모드를 켰을 때 이쪽 스피커에다가 귀를 가까이 대고서 들어보면은 그 높은 찡 하는 소리가 나기는 합니다. 제가 민감한 건가요? 원래 이 주파수대가 사람이 못 듣는다고 하던데 저는 그게 들리더라고요. 아마 여러분들도 다 들리실 건데요. 근데 이게 뭐 가까이 대야지 들리는 정도이고 이렇게 이 정도에다가 이렇게 두면은 전혀, 예, 들리지는 않더라고요. 아, 훈증기 칩.
이게 예, 훈증기 칩인데 요거 하나로 육십 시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. 아직 모기가 막 극성인 계절이 아니라서 이거를 제대로 사용해 보지는 못했지만 사실 뭐 이 원리는 다 비슷비슷하잖아요. 그래서 여름에 한번 제대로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우, 정말 모기 너무 싫어요. <laughs> 제 솔직한 소감을 그럼 이제 말씀을 드려보면은 별로인 것부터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. 우선 생각보다 크기도 좀 크다고 생각이 됐고요. 묵직합니다. 무게감도 있고 삼백 그램이라는 이 무게가 캠핑 갈 때는 사실 전혀 부담이 없는데 백패킹 갈 때는 아, 이거를 챙겨 말어 이렇게 고민이 살짝 되는 그런 무게죠. 그래서 그게 조금 아쉬웠지만 네, 뭐 어쩔 수 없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되긴 했고요. 그리고 요 훈증기 칩, 이게 기본적으로 열 개가 들어가 있긴 합니다. 그래서 열 개 해서 육십 시간이면 육백 시간이면 뭐 사용하는데 별 무리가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긴 했지만 언젠가는 다 쓸 텐데 그러면 이거를 추가로 구매해야 되는 부분이 살짝 걸리는 부분 중에 하나였습니다. 근데 꼭 나이트코어 이거 아니라 홈매트, 예, 그거 사서 껴도 되겠죠? 될 것 같아요. 네. 이게 조금 크기가 더 크긴 한데 아무튼 그건 될 것 같고, 사실은 이 세 번째가 결정적인 아쉬운 부분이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. 지금 현재 이 제품이 알리에서 판매되고 있는 가격은 약 십일만 원 정도 합니다. 할인해가지고. 아, 이게 십만 원이 안 넘으면 모르겠는데 십일만 원이라는 가격이 사실 조금 부담이 되는 가격이긴 해요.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보조 배터리가 만짜리인데요. 제가 정말 가볍고 가볍고 가벼운 거 찾아서 이걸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 무게가 백팔십 그램 정도 됩니다. 저는 보통 백패킹을 갈 때 이거 두 개 챙기는데요. 어? 얘가 있으면은 두 개가 아니라 하나만 챙겨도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그 아쉬운 부분을 어느 정도 살짝 커버한다는 그런 생각이 들긴 했습니다. 네, 근데 뭐 휴대성도 이 정도면은 네, 나쁘지 않은 편이고 좀 크긴 하지만, 그리고 뒤쪽에 클립도 달려있고 해서 배낭에 탁 꼽아가지고 다니면은 뭐 나쁘지는 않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지만 십일만 원이라는 가격은 좀 비싸긴 합니다. 네, 솔직히 해외여행 갈 때나 혹은 벌레나 모기가 많은 지역을 갈 때 요거 챙기면은 왠지 든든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긴 하네요. 아무튼 아웃도어용으로 요런 제품도 있다 하는 거 한번 소개를 해드려 봤고요. 제가 너무 수다가 좀 붙어가지고 <laughs> 이야기가 좀 길어진 것 같은데 이 친구 소개는 아주 심플하고 간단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앞에서도 보셨듯이 태양광 충전기입니다. 무게는 육백이십오 그램이고요. 보시면 패널은 네 개짜리고요. 출력은 최대 삼십 와트라고 합니다. 전지 효율이 이십사 퍼센트라서 기존 제품들보다 육십 퍼센트 좋다고 하는데 저는 그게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어요. 그냥 좀 더 좋아졌다는 얘기겠죠. 방수 등급은 아이피엑스 오 등급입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위쪽 주머니에 단자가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. 유에스비 두 개랑 C타입 단자 한 개가 위치하고 있는데요. C타입은 십팔 와트 고속 충전이 가능하다고 하네요. 디테일을 조금만 더 보면은 여기 위쪽에 고리가 있어서 이런 식으로 걸어서 사용을 할 수도 있고요. 사방에 이런 동그란 구멍이 있어서 배낭 뒤쪽에 걸어서 걸으면서 충전을 할 수도 있겠죠. 요거 진짜 아이디어 괜찮은 것 같아요. 네. 자, 그럼 이게 진짜 되는지 궁금하시죠? 저도 진짜 궁금했거든요. 그래서 직접 갖고 나가봤습니다. 이게 너무 궁금했어요. 진짜 되는 거야? 그래서 음, 지금 날씨를 잠깐 보면 십일 도고요. 날씨는 아주 맑습니다. 그리고 지금이 사월 초, 뭐 그렇게 뜨거운 햇빛은 아니죠. 지금 열한 시 십팔 분, 십구 분 정도 됐고요. 아이폰 핸드폰이 삼십이 퍼센트 충전을 해볼게요. 네. 여기 보시면 이렇게 단자가 있어서 여기다가 꼽아서 충전을 하는 거야. 어, 여기 빨간불 들어왔다. 오, 빨간불 들어왔어요. 텐트 안에 정리할 시간 동안 뭐 한 시간 남짓 충전이 되는지 한번 테스트를 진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케이블은 C타입 충전 케이블이고요. 여기다 꼽아주고, 오, 돼! 오, 돼! 지금 삼십이 퍼센트 충전됨. 이게 접촉 불량이 있나? 됐다가 안 됐다 그러냐? 뭐 아무튼 이 상태로 한번 둬보도록 할게요. 안 날아가게 돌로 이렇게 눌러두면 되겠죠? 이렇게 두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! 자, <laughs> 시간이 열두 시 이십삼 분이거든요. 한 1시간 정도 지났습니다. 야, 대박. 구십 퍼센트까지 충전됐습니다. 구십 퍼센트. 아까 삼십삼 퍼센트였나요? 한 시간 만에 구십 퍼센트 충전. 오, 이거 되는구나. 네, 돼요. 너무 당연한 건가? 괜찮은데? 정말 잘 되더라고요. 네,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. <laughs> 공짜잖아요, 전기가. 가장 중요한 가격은 알리에서 얼마 전까지 십사만 원에 판매하고 있었는데요. 지금 그 세일이 끝났나 봐요. 현재 십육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나이트코어에서 이야기하기로는 이 친구가 아이팟 프로보다 가벼운 무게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. 근데 사실 육백이십 그램이라는 이 무게가 백패킹을 할 때는 선뜻 손이 가지 않을 수도 있는 그런 무게이긴 합니다. 이거 테스트하는 백패킹을 갔다가 구독자분을 우연히 만나 뵀는데요. 그분께서 조만간 한 이 주 정도로 해서 일본으로 백패킹을 가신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이 태양광 충전기를 보시고 정말 괜찮은 것 같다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. 한국에서는 어디서든 전기 충전, 핸드폰 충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카페나 식당 같은 데서 이거 좀 충전해 주세요 그러면은 다 해주시잖아요. 역시 한국이 최고다. <laughs> 근데 일본이나 해외에서는 그게 당연한 게 아닙니다. 얼마 전에 영화를 한 편 봤는데 거기에서도 그 주인공들이 식당에서 핸드폰 충전을 좀 할 수 있냐고 물어보니까 일하시는 분이 안 된다고 그래가지고 꼼수로 이렇게 충전하는 모습이 나오곤 했는데요. 그래서 이 친구도 해외로 백패킹을 가시는 분들 혹은 전기 충전이 좀 애매한 곳을 가시는 분들께 아주 괜찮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시간은 좀 오래 걸리겠지만 핸드폰이나 뭐 유에스비로 충전하는 거는 얘만 있고 태양만 있다면 전혀 문제가 없겠죠. 어? 그러고 보니까 이 두 개 아이템들이 해외로 백패킹을 갈 때 아주 괜찮은 아이템인데요. 그죠? 아, 해외로 백패킹 꼭 가야 되겠어요. 가보고 싶어. <laughs> 그럼 이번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거를 한번 달아볼까요? 이렇게 펴서 위쪽에 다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그죠? 로드 리프트 쪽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. 오, 좋아. 이렇게 가는 거죠. 이렇게 충전하면서. 오, 좋은데.